옛날에 이제 필름 보면은 우리가 코닥이나 후지 필름 보면은 영어로 이렇게 써 있어요. 데이라이트 필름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게 보면 주, 광, 주광용 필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필름 자체를 5500도 켈빈도에 맞춘 필름이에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사용할 수 있고 실내에서 아니면 우리가 조그만 후라시를 탁 털 때 이 후라시 자체도 이것도 태양하고 색온도를 비슷하게 만든 거기 때문에 이것도 5500에 만든 거예요. 그래서 실내에서 우리가 이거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설명을 쉽게 하고 조명에서 쉽게 알기 위해서 실내에서 태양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하고 비슷하게 켈빈도를 맞췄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5500을 된 그 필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후라시라든지 밖에 나가서 찍으면 재색이 되는데, 혹시 이제 예식장이나 어디 가가지고 막 이렇게 찍는데 후라시가 찍는데 내 후라시가 안 터지고 비디오 찍는 사람 노란 불빛 이런, 응? 텅스턴 라이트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3200이나 이 정도 되는 이 노란 불빛이 그 불빛을 찍게 되면 노랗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실내에서 혹시라도 사진 찍다가 보면 노랗게 나온 적이 있을 거야. 그거는 이 노란 불빛이 들어와 가지고 색온도가 낮은 게 5500인데 2800, 한 3200 이렇게 낮아지는 그런 색온도가 됐기 때문에 기준보다 낮아져 가지고 노란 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필름에서는 이제 이걸 굉장히 중요시하고 이렇게 됐는데, 요즘 디지털 카메라에서도 그 안에 자동으로 여러분들이 자동으로 맞출 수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custom white balance를 해가지고 그 빛이 여러 개 많이 왔는데 내가 어떤 부분에서 뭐 인물을 찍을 때 그 어떤 빛이 제일 많이 들어와서 영향을 주는 그 빛을 너무 비슷한 빛이 많으면 꼭 재주셔야 돼. 예? 수동으로. 근데 이제 어떤 무리한 강력한 이런 것들이 되게 센 게 있으면은 그냥 자동에 놓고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노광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색온도를 자체가 잘 자동으로 맞출 수 있고 또 수동으로 맞출 수 있고 그러는데, 사실은 이제 스튜디오나 이런 데서는 이거를 다 수동으로 맞춥니다. 왜냐면 이제 이게 뭐 어떤 그 여러 번 오랫동안 사용했든지 아니면 켜놨을 때 이게 이제 노란 불빛을 켜놓으면은 노란 불빛은 한 뭐 150와트, 250 열기가 있어요. 노랗고 열기가 있기 때문에 오래 이제 켜두면 여기 노래질 수도 있어요. 네. 노래지면 어떻게 돼요? 색온도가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5500도 켈빈인데 어떤 태양광, 인공광이라 하더라도 이런 그 소프트박스에 이게 이제 뭐랄까 이제 확산시킨 도구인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오래되면은 노래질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노랗게 되는 거예요.